네, 지금부터 십삼 장 중력 아홉 번째 이론 내용인데요. 그러니까 지표 근처에서 중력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 내용이 뭐냐면, 음, 잠깐만 색깔을 바꿀게요. 뭐 지표면 근처에서의 중력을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건이 뭐냐면 R은 지구의 질량 중심에서 M까지의 거리를 의미해요. 그렇다면 그 지구가 요 M에 작용하는 힘, 그것은 우리가 중력이라고 놓을게요. 그거를 에프지, 그래서 G는 gravity라는 어, 표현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가 질량 M짜리의 물체라고 볼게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앞에서 이제 공부도 했, 했었잖아요. 중력은 이제 관성 질량에 비례하잖아요. 그죠? 관성 질량에 비례하기 때문에 중력 가속도, 얘가 이제 중력 가속도입니다. 중력 가속도는 일정해요. 그죠? 그리고 어, 중력 질량, 그래서 관성 질량에 비례하기 때문에 중력 질량과 관성 질량은 서로 비례 관계에 있다. 비례한다는 건 다시 말하면 얘를 따로 구분할 거 없이 어, 똑같은 어, 값으로 어, 넣고 적당히 단위를 조절하면 되잖아요. 그죠? 비례상수를. 그러면 두 개를 같, 같아도 무관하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는 더 이상 여기서는 이제 관성 질량을 의미하잖아요. 이 M은. 그지? 그리고 여기서의 M은 주, 어, 뭐였죠? 어, 중력 질량, 즉 중력을 생성해내는 그런 요소인 중력 질량인데, 이제 이 두 개는 더 이상 구분할 필요 없기 때문에 얘랑 얘는 약분이 돼서 일정한 중력 가속도는, 그쵸? 거리 R의 제곱분의 지엠이에요. 즉 R의 값이 R의 값에 따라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 오른쪽에 표를 한번 잠깐 보면 고도에 따른 어, 변화예요. 즉 중력 가속도라는 것은 순수한 중력에 의한 가속도는 R제곱에 반비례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일단 고도가 영이면은 대략적으로 구 점 팔삼 이렇게 돼요. 평균 일반적 해수면이. 그래서 팔 킬로미터, 대략적으로 구 킬로미터만 되더라도 거의 변함이 없고, 실질적으로 사백 킬로미터가 되더라도 변함이 없어요. 그죠? 그 우주 왕복선의 궤도인 사백 킬로미터의 고도가 되더라도 거의 변함이 없는데, 실제로 통신위성 같은 경우는 얼마냐면은 삼만 오천칠백 킬로미터예요. 그죠? 삼만 오천칠백 킬로미터 정도 올라가면 충-, 그때는 이제, 어, 중력이, 중력에 의한 가속도가 충분히 작다라는 거죠. 왜냐면 R제곱에 반비례하니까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요거를 구별해야 돼. 자유낙하 가속도와 중력 가속도, 요거는 이제 구분을 해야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게 실질적으로 이렇게 중력 가속도를 뭐라고도 얘기하냐면 만유인력 가속도라고도 얘기를 해요. 만유인력 가속도. 그죠? 만유인력 가속도가 바로 이제 중력 가속도를 의미하는 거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이 자유낙하 가속도는 뭐냐면 실질적으로 뭐 밑에 이제 정의를 한번 볼게요. 우리가 여기 봅시다. 중력, 다시 만유인력 가속도라고 한다면 중력, 순수하게 중력 또는 뭐 만유인력에 의한 물체의 가속도를 의미해요. 근데 선생님이 얘기했잖아요. 중력에 의한, 어, 가속도를 보면 중력은 뭐에 비례합니까?
그렇죠. 아주 특이하게 관성질량에 비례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관성질량과 중력질량을 비례한다는 조건 하에서 그 두 개가 같게 될 것이고, 단위를 적당히 조절하면, 그래서 두 개를 약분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순수한 중력에 의한 가속도는 알제곱에 반비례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대문자 M은 그래서 뭐 지구를 의미하는 겁니다. 만약 지구를 의미하면, 지구라면 그런 거예요. 그렇다면 자유낙하 가속도라는 건 뭐냐면, 그것은 뭐 어떻게 뭐 책마다 다른데 여기선 G라고 쓸게요. 자유낙하 가속도 말 그대로 그게 지표 근처에서 물체 M에 작용하는 알자 힘에 의한 가속도라고 보면 됩니다. 실질적으로 여기서 이제 알자 힘에 의한 가속도라고 보면 돼요. 응? 그러면 그림을 한번 볼게요. 그림을 보면 어, 우리가 이제 적도에서의 자유낙하 가속도, 만약에 이 뭐죠? 어, 지구 자체가 원래는 이제 회전도 하잖아요. 지구 자체가 회전하고 지구 자체가 공전도 합니다. 그지? 그렇다면은 이 지구 자체가 그런 회전, 이 축을 중심으로 회전하는 거를 무시해 버린다면 그때는 뭡니까? 자유낙하 가속도랑 중력 가속도는 똑같이 나와요. 자유낙하 가속도랑 중력 가속도는. 근데 뭔 말이냐면 뭐도 생각해 줘야 되냐면 얘를 중심으로 해서 요 두 북극과 남극 이것을 축으로 해서 얘가 회전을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회전하면은 뭐게 돼요? 구심력이 작용하겠죠. 그러니까 구심 가속도도 계산을 뭐죠? 고려를 해줘야 된다는 거야. 이 점에서. 그러면 구심 가속도랑 중력 그것에 대한 결합, 아, 다시, 다시 말합니다. 만유인력과 만유인력과 구심력에 대한 어떤 적당한 결합에 의해서 그것이 실질적으로 중력, 우리가 알고 있는 요 중력에 의한 낙하, 그게 바로 자유낙하가 되는 거거든요. 어, 그것이 생긴다는 거야. 근데 그것이 이제 우리가 이제 이 지구를 지구 밖의 관성계에서 바라보면 그게 구심력에 해당하지만 요 점의 위치에 있다면 얘도 지금 뭐냐면 가속하는 위치, 즉 비관성계이기 때문에 비관성계에서는 뭡니까? 만유인력이라는 힘과 구심력에 반대로 작용하는 원심력을 우리는 어, 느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원심력과 만유인력, 즉 비관성계는 요, 요 점을 의미하는 겁니다. 요 위치에서 다시 좀 확대를 해볼게요. 요 위치에서 구심력이 아닌 바로 원심력과 뭡니까? 만유인력, 요것에 대한 결합으로 뭐가 된다는 거야? 실질적으로 요 위에, 여기에 있는 이 사람은 요 중력이라는 힘을 요쪽 방향으로 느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됐죠? 그럼 한번 그림을 볼게요. 가장 이상적인 케이스, 즉 원심력이 가장 큰 케이스를 한번 볼게요. 원심력이 가장 큰 케이스를 보면 바로 요 적도거든요. 요 적도에서 이렇게 회전하는 거를 생각을 해볼게요. 일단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생각을 해보자는 거야. 요 적도에서 요게 이렇게 회전 운동하는 케이스. 그럼 여기에서의 실질적으로 작용하는 요 중력은 요 빨간색에 해당이 되거든요. 어떻게 되는 거냐 한번 볼게요. 얘를 적당히 잘라가지고 요, 요 그림은 이렇게 위에서 바라보자는 거예요. 위에서 바라보면 얘를 좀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요 아래 방향으로 일단 뭐가 작용합니까? 그렇죠. 중심을 향해서 중력이 작용하겠죠. 다시 말하면 만유 인력이 작용할 거예요. 만유 인력이 작용하고 저울 위에 올려놨다고 한다면 요 위쪽 방향으로 뭡니까? 어떤 수직항력 에프엔이 작용을 할 거예요. 여기까지 됐죠. 근데 얘가 지금 순수하게 회전 운동을 한다는 겁니다. 회전한다고 하니까 요 M에 작용하는 R자 힘은 얼마입니까? 그렇죠. 요쪽 방향을 지름 방향, 즉 R 해타, 요걸 R 해타 벡터라고 놓게 되면 뭐가 되죠? 그렇죠. 에프엔 마이너스 에프지의 R 해타는 뭐가 됩니까? 그렇죠. 어, 아래 방향, 구심력의 방향에, 구심력에 해당이 되니까 마이너스 M, 뭐 대문자 R, R, 오메가 제곱에 R 해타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따라서 뭐가 되냐면 에프엔은 뭐가 됩니까? 에프지 마이너스 엠알 오메가 제곱 이렇게 돼요. 그지? 근데 에프엔은 여기서는 요게 바로 요 아래 방향의 자유낙하잖아. 따라서 요것의 힘의 크기는 바로 엠지의 이것이 여기서 여기다 옆으로 쓸까요? 얘는 다시 쓰면은 엠지, 여기서 G는 자유낙하 가속도고 얘는 에프지는 M의 에이지, 이게 중력 가속도가 되겠죠. 마이너스 엠알 오메가의 제곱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게 뭔 말입니까? 이게 실질적으로 뭡니까? 중력이 되는 거야. 여기서, 여기서 보면 음, 이게 뭐 이게 실제로 우리가 알고 있는 중력. 중력은 얘가 다시 쓰면 얘를 뭐 만유인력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만유인력. 그래서 뭐를 뺀 겁니까? 이게 구심력을 뺀 거겠죠. 구심력을 뺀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죠. 그렇다면은 여기서 이제 보면 알겠지만 자유낙하 가속도는 자유낙하 가속도는 여기 이제 얘기한 건데 이걸 약분하면 자유낙하 가속도 G는 중력 가속도에서 구심 가속력, 다시 말하면 원심력을 빼준 겁니다. 원심력. 요, 여기서 원심력이 된다는 것은 얘가 어디에서 음, 비관성계에서는 원심력을 느낄 수밖에 없으니까요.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죠. 그렇다면 이번에는 어, 적도가 아닌 일반적인 상황에서 어, 얘 어, 뭐라고 해야 되나요? 요 중력을 한번 구해보도록 해볼게요. 음, 일단 관성계에서 바라볼게요. 관성계에서 바라보면 이거 어떻게 되냐면 이제 요 경우입니다. 선생님이 일단 여기를 먼저 이렇게 거볼게. 그림을 좀 편하게 그리기 위해서 한 거야. 이렇게 단면을 잘랐다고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단면을 잘랐다고 보겠습니다.
이렇게 잠깐만요. 이렇게 달랐다고 볼게요. 그렇다면 요 점에서 요 질량 M짜리의 물체가 있는데 요 점에서 요쪽 방향으로 잡아당기는 요 힘이 바로 만유인력, 중력이 되겠죠? 그것을 에프지 이렇게 놔볼까요? 여기까지 됐죠? 이걸 좀 얇게 표시합시다. 그렇다면 요, 요걸, 얘를 요쪽 방향의 힘과 요쪽 방향의 힘으로 성분으로 나눌 수 있죠. 여기가 적도를 중심으로 세타만큼 올라갔다면 여기가 뭐가 돼요? 세타가 될 거예요. 그냥 이렇게 씁시다. 그렇다면 이쪽 방향이 에프지 뭐가 됩니까? 사인 세타가 되고 이쪽 방향은 에프지 코사인 세타가 될 거예요. 그리고 반지름도 요까지의 반지름의 길이죠. 요 원의 반지름, 얘는 뭐가 되냐면 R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이 요 파트죠. 요 어디냐면 노란색으로 표시해, 여기 보이죠? 요 부분, 요 부분을 이렇게 가져왔다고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가져왔다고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요 반지름이 어떻게 되냐면, 예, 요걸 쓸게요. 요건 요 반지름이 R이 아니라 이제 여기가 뭐가 됩니까? R 코사인 세타가 될 거예요. R 코사인 세타가 될 것이고, 그때 요쪽 방향, 요쪽 방향으로는 뭐가 작용합니까? 검정색으로 쓸게요. 에프지 코사인 세타가 작용할 거예요. 그죠? 에프지 코사인 세타가 작용하고, 요때를 수직항력을 뭐 N이라고 이렇게 놔볼까요? N 이렇게 작용한다면 얘가 지금 원운동을 하잖아. 원운동을 하니까 구심력이 작용을 해가지고 결국에 에프지, 그러니까 요, 요쪽 방향을 R 헤타라고 볼까요? 요쪽 방향을 R 헤타, 지름 방향의 양의 어, 단위 벡터라고 본다면 N 에프지 코사인 세타라는 요 R자 힘이, 요 R자 힘이 결국에 구심력에 해당이 될 거예요. 즉 마이너스 M R 코사인 세타의 오메가 제곱의 R 헤타 이렇게 되겠다. 그지? 그죠? 그렇다면 결국에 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요 그림에서 보면 음, 요 원심력에 해당하는 요 힘의 크기가 뭘까요? 그러니까 요, 요게 지금 구심력이잖아. 요게 구심력, 구심력이에요. 그죠? 그렇다면은 결국에 요 구심력이 요 비관성계에서는 뭡니까? 원심력이 작용을 할 거예요. 구심력의 반대 방향으로 원심력, 즉 원심력의 크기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M의 R의 코사인 세타의 오메가 제곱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지? 그 결국에 비관성계에서 작용하는 힘은 어떻게 됩니까? R자 힘을 표현하면은 보겠습니다. 비관성계에서 작용하는 요 중력, 요 빨간색이라고 볼까요? 요 중력, 요 중력, 중력은, 중력은 뭐가 됩니까? 음, 우리가 아까 여기서 뭐라고 표현했죠? 엠지라고 볼게요. 중력 엠지, 여기서 G는 자유낙하 가속도죠. 엠지는 그럼 뭐가 될까요? 어, X축 방향으로 표현한다면 얘를 이렇게 쓰면 되겠죠. 어, 에프지, 에프지 마이너스 엠알, 아, 여기서는 요게 되죠. 플러스가 되겠죠. 굳이 이제 표현을 하면 그래서 어, 에프지 마이너스 엠알 코사인 세타 오메가 제곱, 그죠? 콤마 에프지 사인 세타, 어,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겠죠. 그죠? 무슨 말인 줄 알죠? 이렇게 돼요. 결국에 이제 요거를 일반적으로 표현해 보면 이게 일반화된 우리가 알고 있는 중력이에요. 얘가 알고 있는 게 이게 중력이 되는 거죠. 그러면 똑같이 나오는지 볼게요. 우리가 세타가 영일 경우, 즉 적도일 경우에 중력은 뭐가 됩니까? 영을 대입하면 그렇죠? 에프지 마이너스 엠의 R 오메가 제곱 콤마 영 얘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식이 나왔죠? 이게 나왔어요. 그죠? 에프엠지는 이게 될 것이고, 세타가 세타가 이번에는 이분의 파일 경우 볼까요? 이분의 파일 경우에는 엠지는 결국에 뭐가 됩니까? 그렇죠. 음... 아, 선생님이 뭘, 아, 미안해. 엠지 여기서 잘못했다. 요거를 여기서 잘못했네. 뭘 잘못했어요? 엠지 코사인 세타겠다. 엠지 코사인 세타 중력이죠. 중력은 엠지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엠알의 코사인 세타 오메가 제곱 어, 콤마 이게 x 성분이죠. 어, 에프지 사인 세타 뭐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다. 그지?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어, 우리가 세타가 영일 경우, 즉 적도일 경우죠. 적도일 경우에는 뭐가 됩니까? 엠지는 뭐가 되죠? 그렇죠. 영을 대입하니까 에프지 마이너스 엠알 오메가 제곱 콤마 영이 돼요. 이렇게 되는 거고, 세타가 이분의 파일 경우인가요? 이분의 파일 경우에 중력은 뭐가 됩니까? 그렇죠. 어, X축 성분은 영이고요. Y축 성분 뭐가 됩니까? 에프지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얘랑 얘랑 같은 거야. 결국에 요게 엠지가 되는 거고, 우리가 이제 그 북극, 북극에 위치되어 있는 경우 아니면 또는 뭐 남극에 위치된 경우는 요 에프지가 되는 거겠죠. 에프지, 엠지가 여기까지 이해가 됐죠. 그러니까 우리가 북극이나 남극에 있을 경우에는 어떤 경우라는 거야? 엠지랑 요 에프지랑 결국에 같게 되기 때문에 중력 가속도랑 자유낙하 가속도는 같을 수밖에 없다. 이런 결론이 나겠죠.
여기까지 됐죠. 그래요. 그러면 우리가 다음 문제에 중력가속도의 예제는 뭐 간단히 하나 풀어볼 건데 이거는 별거 없어요. 우리가 여기서 이제 이게 이제 그 만유인력 상수이고 이게 지구의 질량을 이렇게 놓는다면 문제가 뭐냐면 키 A, 키가 백칠십 센티미터인 우주 비행사가 지구 중심으로부터 거리 요의 궤도를 선회하는 우주 비행선 안에서 발을 아래로 하고 떠 있더라. 우주 비행사의 발과 머리 사이의 중력가속도 차이, 이거 어떻게 구하면 됩니까? 그렇죠. 여기에 작용하는, 여기에서 작용하는 힘의 크기, 즉 가속도는 뭐가 돼요? 그렇죠. 알제곱분의 지엠이잖아요. 그래서 중력가속도를, 그러니까 요 중력가속도의 차이는 얘 미분하면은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되니까 요 R값 대입해주고 G값, M값 대입해주고 디알은 일 점 칠 미터 차이니까, 그죠? 아래랑 발과 머리 사이. 그렇게 되면 그때 가속도의 차이는 요만큼밖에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별 뭐 큰 차이가 안 나는데, 만약에 이거 블랙홀에서의 떨어진 거리를 보면 우주 비행사가 질량 요거인 태양 질량의 열 배래요. 블랙홀로부터 거리가 지금 요만큼 떨어져 있대. 똑같이 발을 아래로 하고 떠 있다면 우주 비행사의 발과 머리 사이의 중력가속도 차이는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똑같이 이거 대입해서 풀어주면 십사 점 오만큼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엄청나게 큰 차이겠죠. 그러니까 발 아래랑 발 위에 그 중력의 차이가 이만큼 난다라는 거는 어, 굉장히 발 끝에, 발 끝으로부터 엄청나게 크게 잡아당긴다고 볼 수가 있는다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됐죠. 예, 고생했습니다. 이상으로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